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모스 6장입니다. 아모스 6장 1절부터 14절 마지막 절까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 곧 백성들의 머리인 지도자들이여, 이스라엘 집이 그들을 따르는도다. 너희는 갈레로 건너가 보고 거기에서 큰 하맛으로 가고 또 블레셋 사람의 가드로 내려가라. 너희가 이 나라들보다 나으냐? 그 영토가 너희 영토보다 넓으냐? 너희는 흉한 날이 멀다 하여 포악한 자리로 가까워지게 하고 상아 상에 누우며 침상에서 기지개 켜며 양떼에서 어린 양과 우리에서 송아지를 잡아서 먹고 비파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지절거리며 다윗처럼 자기를 위하여 악기를 제조하며 대접으로 포도주를 마시며 귀한 기름을 몸에 바르면서 요셉의 환난에 대하여는 근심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이제는 사로잡히는 자 중에 앞서 사로잡히리니 기지개 켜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그치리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여호와가 당신을 두고 맹세하셨노라. 내가 야곱의 영광을 싫어하며 그 궁궐들을 미워함으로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하셨느니라. 한 집에 10사람이 남는다 하여도 다 죽을 것이라. 죽은 사람의 친척 곧 그 시체를 불사를 자가 그 뼈를 집 밖으로 가져갈 때에 그 집 깊숙한 곳에 있는 자에게 묻기를 아직 더 있느냐 하면 대답하기를 없다 하리니 그가 또 말하기를 잠잠하라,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못할 것이라 하리라. 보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심으로 타격을 받아 큰 집은 갈라지고 작은 집은 터지리라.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6장 이 말씀은 대상자가, 이 말씀 주신 대상자가 시온에서, 예루살렘이죠. 시온에서 교만한 자와 사마리아 산에서 마음이 든든한 자에게 이 말씀을 주셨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백성들의 이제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백성들의 머리가 되는 지도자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죄가 세 가지가 설명이 되고 있는데, 첫째는 이제 교만입니다. 교만. 2절 말씀이 이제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보다 나은 것도 없으면서 잘난 척을 하고 있다. 그렇게 지적을 하고 계시죠. 교만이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그 죄 중에 하나고요. 둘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영적으로 느슨해져서 계속해서 악에 머무르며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흉한 날, 흉한 날이 심판의 날이죠. 심판의 날이 아직 멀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포악한 자리로만 가까이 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는 사치스러움입니다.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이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요셉의 환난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않았다 그랬죠. 거기 보면 이 나라가 지금 매우 힘든데 그것은 안 돌아봤다는 거죠. 그러면서 뭘 했느냐? 상아 침상에 누웠다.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에서 나오지 않는 건데 전수 다 이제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 것이거든요. 굉장히 비싸고 귀한 것인데 그 상아로 침대를 만들어 가지고 그 위에 누워 잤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는 이제 어린 양, 또 송아지, 뭐 고급이죠. 최고급 요리죠. 이런 것을 요리해 먹고 또 마치 자신들이 다윗이나 된 것처럼 비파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고 또 온몸을 고급 기름으로 바르고 이렇게 하면서 또 대접으로 큰 그릇으로, 이게 이제 좋은 그릇이죠. 포도주를 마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때 당시 이스라엘은 이제 아모스가 계속 경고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바로 이제 받아야만 하는 굉장히 위험한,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또 힘없는 자들은 너무나 힘들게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 백성들이 그렇게 따르고 있는 지도자들은 이렇게 날마다 호화로이 잔치하고 또 도에 지나치게 화려하게 또 사치스럽게 생활하고 있고, 또 이들이 먼저 깨어서 회개하고 하나님 찾아야 되는데 영적으로 이렇게 죽어 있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 지도자들이 이렇게 영적으로 죽어 있고 또 죄짓고 이렇게 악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 전체가 다 타락하게 되고 영적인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은 이방 나라처럼 하나님의 손에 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깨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라고 하나님이 세우셨죠. 지도자가 깨어서 나라 잘 섬기라고 세웠는데 지도자들이 이렇게 다 잠들어 있고 영적으로 죽어 있고 죄 짓고 있고 그러니까 나라 전체가 무너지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로잡아 갈 때, 심판해서 이제 사로잡혀 갈 때 이 지도자들이 앞서서 사로잡힌다, 가장 먼저 사로잡혀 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바로 세우라고 지도자로서 힘을 주시고 또 이렇게 세워주셨는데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니까 가장 앞에 세워서 심판대로 끌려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볼 때 지도자로 하나님 세우신 그런 사람들은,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책임하고 또 성실하지 못하고 또 정직하지 못하고 또 악한 지도자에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무섭게 그 책임을 물으실 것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8절에 보면은 이 성읍과 거기에 가득한 것을 원수에게 넘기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9절 10절에 보면 그 결과 남는 사람이 없게 되고 여호와의 이름을 백성인데도 부르지 못하게 되고, 그죠? 또 큰 집, 작은 집 할 것 없이 모든 집들이 다 갈라지고 터지게 되고 마치 뭐 지진이 임한 것처럼 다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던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름도 부르지 못하고 이제는 완전히 망해서 사라지게 된다. 지도자들의 이 죄로 인해서 전체가 죄 가운데 있게 되고 그래서 원수에게 넘어가면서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타락하니까 나라 전체가 이렇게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지만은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교회 안에 있는 세워진 그 리더들을 위해서도 정말 기도를 해야 되고요. 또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정말 우리 교회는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깨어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죠. 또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기도해야 되고요. 지도자들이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지도자의 자리, 리더의 자리에 앉히셨는가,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책임을 감당하는 성실한 그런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의, 리더들의 역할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열심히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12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죠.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바위 위에서 밭을 갈겠느냐. 이런 말은 뭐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바위 위에서 말이 막 달려가고 소가 밭 갈고 이런 일이 어디 있겠냐 이거죠. 땅에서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근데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꿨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정의를 못 쓸 걸로 만들고 공의의 열매도 못 쓸 것으로 만들었다. 이게 원래 정의와 공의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우리를 살리게 하는 건데 먹으면 혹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쓴 것으로 바꿨다는 거죠. 예, 말이 바위 위에서 달리고 소가 바위 위에서 밭을 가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쓸개와 쓴 쑥으로 바뀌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너희들은 그걸 가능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안 될 건데 너희가 가능하게 만들었다. 이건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언약의 아버지로 모신 민족입니다. 생명의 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셨죠. 또 하나님 주신 생명의 말씀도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안에는 하나님의 그래서 공의와 정의가 넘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은 반드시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방금 말씀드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공의와 정의가 넘치고, 이것은 이스라엘이 생명 덩어리를 쥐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생명 덩어리 그 자체를 안고 있다는 얘기예요. 죽을 수가 없어요. 썩을 수가 없어요. 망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망하는 거예요. 지금 망하는 거예요. 이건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오랜 불순종과 우상숭배의 죄를 지어왔기 때문에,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죄와 악에 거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절대로 망할 수 없는 민족인데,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생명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민족인데, 그런데 죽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는데 죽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그 바위 위에 말이 어떻게 달리고 소가 어찌 밭에 거기서 밭 갈겠느냐, 참 안타깝다 이게. 그럴 수가 없는데 너희들이 죽는구나. 생명 덩어리가 너희에게 안겨 있는데 너희가 계속해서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회개만 하면 사는데 살 길이 있다 그랬는데 안 돌이키고 살다가 이제 너희가 어이없게도 죽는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집에 어디에 돈을, 그죠, 잔뜩 숨겨놓고 사는 거죠. 그래놓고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먹을 게 잔뜩 있는데 안 꺼내 먹어서 굶어 죽고, 돈이 잔뜩 있는데 그거 아까워서 안 쓰다가 굶어 죽고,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오늘 우리도 어떻습니까? 우리도 교회도 오늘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심지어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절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머리인데, 그죠? 머리가 되신 예수님이 살아계시는데 몸이 죽는다, 이런 일은 없거든요. 생명의 주님을 모시고 있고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절대로 망하거나 죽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이 보여준 게 뭡니까? 그런 우리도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않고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고, 그러니까 패역한 민족, 그죠? 또 우상 숭배하는 그런 어떤 교회의 모습이 되어버리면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생명 덩어리를 온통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망의 역사에 덮일 수 있다. 경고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어야 되겠다. 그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우상 숭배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우리 연약하니까 죄 지을 수 있죠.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진정한 회개를 통해, 진실한 회개를 통해 돌이켜야 되겠다. 이스라엘은 기회가 많았는데도 하나님이 살 길이 있다 하는데도 돌이키지 않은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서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모습을 오늘 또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절대로 망할 수 없는 민족, 죽을 수 없는 민족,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생명의 말씀이 그 안에 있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민족인데, 그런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제는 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깊은 죄악 가운데 빠져 있고 지속적으로 불순종하고 고의적으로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목전에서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께서 살 길이 있다라고 몇 번을 말씀하고 여러 선지자를 보내도 깨닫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돌이키지도 않다가 살 수밖에 없는 민족이 죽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시고 지금 나는 생명의 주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데 혹시 죽게 되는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벗어버려야 되는 죄악의 모습은 없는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또 하나님만 믿음으로 잘 섬기며 또 회개하며 또 바르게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또 사명 붙들고 임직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